그건 뭔가요? 음, 케이크인가요?
네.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셀프 자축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건강도 좀 챙기고.
어, 양심도 챙기고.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야, 이거?
Apple cider vinegar 꼭 드셔보세요.
이야. <laughs> 음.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어우, 달아.
대박이에요.
너무 맛있어. 근데 오랜만에 찍네요.
아, 그러게요?
오랜만에 뵙기도 하고 좀 뭔가 음, 좀 바빴으니까.
아, 좀 바빴어요. 신 해야 되니까 또 이제 많은 일들이 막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한 삼 주 된 것 같은데.
삼 주 정도 바쁜 시간을 갖고 이제 너무 단 거 땡겨가지고 찍기로 했습니다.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유튜브 찍을 때 단 거 먹으면 좀 양심의 가책이 덜해. 뭔가 이렇게 해야 돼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
음, 음, 음. 특히 저는 지금처럼 그 인생 최고 몸무게를 계속 경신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laughs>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음. 잘 숨기고 다니시나 봐요. 저는 전혀 몰랐는데.
<laughs> 정장만 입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 요새 나이가 이제 점점 들면서 제일 부담스러운 존재도 제일 소중한 존재도 그냥 모든 것이 인간이고 아, 인간의 마음을 아는 게 너무 힘들고 막 이런 생각이,
음. 음, 지치셨나 봐요. 사는 게 버거워요?
사람이 제일 무섭고 음, 음.
나도 버거워. 나도 버거워. 사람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우리 일을 그냥 좀 단순화 해보자면은 그냥 사람과의 관계에 꼬여버린 문제들을 해결을 하는 거라고 단순화할 수 있잖아요. 가끔 보면은 사람이 정말 무섭다 싶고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기칠 수 있나 막 이런 것들도 저희가 왕왕 보게 되니까.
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변호사 뭐 직업병이 뭐냐 이렇게 하면은 글쎄 뭐 오탈자에 대하고 뭐 이런 걸 좀 생각했다면 요즘에는 좀 더 거시적으로 인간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의 밑바닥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고 뭐 그게 형사적인 문제 아니더라도 경제적으로 뭔가 이해관계가 서로 충돌하면 사람들이 원래는 이렇다가 이렇게 관계가 바뀌는구나 하는 것들을 자꾸 보다 보니까 사람들의 행동을 의심하게 되고 뭔가 진위를 자꾸 다시 한번 반문하게 되고 직업병 아니면 직업병이 있는 거 아닌가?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
음, 음, 음. 그렇고 좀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은 게, 우리가 사실은 실상은 그렇지도 않은데 윤택하고 여유도 있어 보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내 주변 사람들 중에서도 나한테 좀 신뢰를 한다든가, 그러니까 나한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과도한 요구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왕왕 있으니까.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정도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일들을 맞닥뜨리게 되고 그걸 어떻게 기분 나쁘지 않게 넘겨야 할까 이런 고민들도 하게 되고 그런 상황들이 자주 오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좀 유형화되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이런 사람은 내가 좀 나랑 안 맞고 이런 류의 사람은 곁에 있으면 항상 내가 좀 피곤해지더라 이런, 그게 단순히 개인적인 선호의 문제를 넘어서
음. 헬라나 의자.
의자. 응.
오늘은 짤랑이한테 같이 얘기하고 싶.
앉아. 오늘 같이 얘기하고 싶나 봐.
아니면 짤랑이 당이 좀 떨어진 거지.
이제 거의 삼 년 정도 됐거든요. 이제 좀 있으면 말할 것 같아요.
아빠 정도는 하지 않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 아빠 두 마디만 하면 나 바로 일 그만두고 전 세계 순회, 순회 공연을 다니겠다 하는데 아직은 그냥 의자 의자 있어?
회사 그만.
기다려. 가는 건 잘하는데 금방 내려.
이걸로 은퇴할 순 없어.
음. 그 얘기하던 걸 다시 돌아와서 그 요새 나르시시즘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나는 그 개념이 아직 되게 와닿진 않아.
음,
근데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 막 특징들을 보니까 아, 걔가 좀 학창 시절에 걔가 나르시시스트였나? 뭔가 이렇게 설명하기 어려운 성격 특이한 애들 있잖아요.
음,
사회성 떨어지고 그런 애들을 그때는 뭐 어떤 카테고리로 나눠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아, 쟤 좀 이상하다, 쎄하다, 내지는 이제 좀 겪어보니까 아, 좀 멀리하게 된다, 뭐 이런 정도였다면 아는 만큼 보인다고 사람이 그런 개념을 접하다 보니까 아, 그게 나르시시즘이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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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나르시시즘 내지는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뭔가 심리학적인 그런 정의까지를 잘 알지는 못하겠는데 우리가 왜 보통은 그 나르시시스트가 그거잖아요.
아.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뭐 빠져 죽었다느니.
음, 그리고 우리는 원래 옛날에는 거울 많이 보면 아니 나르시시스트다 막 이랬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자기애가 강한 사람 혹은 그걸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도 좀 비슷한 카테고리에 묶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그게 아닌 거잖아요.
그거는 네. 아, 우리가 그쵸, 이제 현실 세계에서 많이 그렇게 하는데 그 나르시시즘이 요새 문제되는 그 경우에는 좀 약간 성격 인격 장애의 유형으로 보는 거니까 저도 뭐 잘 모르지만.
자존감과는 되게 다른 거잖아요. 근데, 근데 그게 사람을 겪고 나서 그 설명을 딱 보면은 이게 딱 와닿지 않아요? 아, 걔였어.
네.
<laughs> 약간 이렇게.
음, 음, 음.
요새 이렇게 보면서 아, 그 사람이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나르시시즘 그 카테고리에 있는 사람이었던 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행동 특성 중에 하나가 약간 본인에 대한 공격을 못 참는, 그러니까 자기는 남들에 대해서 말을 되게 막 희화화도 하고 재밌게도 하고 막 근데 뭔가 되게 쾌활한 사람 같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픈돼 있는 사람 같은데 그 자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공격이 들어왔을 때는 완전히 발작 버튼 눌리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정작 어, 음, 음, 그런 사람 너무 많은데.
나?
저도 좀 그런 것 같고.
근데 그게 본인의 남에 대한 공격성과 자기가 허용되는 본인에 대한 공격의 수위가 엄청나게 불균형한 사람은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음,
공감 능력이 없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지극히 나르시시즘적인 그런 특징 같기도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언제부터 좀 그런 스타일들을 <laughs> 곁에 잘 안 두게.
아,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는 공동의 작업을 같이 하기가 좀 쉽지 않은 성격인 것 같고, 왜냐면은 그런 자기가 특별하다는 걸 전제로 이제 항상 접근을 하니까 뭔가 이렇게 그냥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해서 어떤 전체 결과물을 좋게 만드는 것보다는 자기가 뭔가 이렇게 주목을 받아야 되는 그런 특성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또 제가 지금 생각하는 사람들이 몇 명 <laughs> 스쳐 지나가는데 그 사람 예, 너무 옛날에 뭐 지나갔던 인연들이라 학교 다닐 때.
아, 음. 이니셜, 이니셜. 음.
근데 뭐 예를 들어 어, 자기가 이렇게 책임질 수 없는 정도의 어떤 과업을 자기가 약속을 하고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는 막 잠수 타고.
한다고 봐야 될까요? 음. 아.
근데 그 친구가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뛰어난 친구거든요.
음, 음, 음.
역량적인 측면에서. 근데 이제 제가 느낄 때는 상황을 맞닥뜨리는 건 또 좀 무서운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 걔가 전력으로 다 하면 그 정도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친구인데 이제 막상 이제 막 그렇게 얘기를 막 해놓고는 그 부딪히기는 좀 쉽지 않은. 음.
저는 그런 부류도 생각이 나는 게, 그러니까 본인의 능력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경우도 저는 많이 봤거든요.
어, 아, 아, 오히려 반대로.
그러니까 네, 네. 근데 그게 뭐 특정 업무에 관한 그런 거라기보다 왜 사회 전반적으로 나는 굉장히 뭐 박식해, 다 알아.
제가 좀 생각하는 게 똑같아요.
뭔지 알죠? 뭔가 이렇게.
근데 그게 좀 어떻게 보면은 똑같은 얘기인 것 같은 게 자기가 막 그렇게 공헌하는 만큼의 퍼포먼스를 못 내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변호사를 만약에 예로 들면 나는 뭐 인접직역에 막 누구랑도 친하고 누구랑도 친하고 막 그래서 내가 이렇게 듣는 것도 있고 내가 다 알아.
네.
그래서 내가 아는 수준에 이르지 못하는 너네는 내 앞에서 아는 척하지 마. 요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형 말씀대로 처음에는 어 그게 진짜 좀 그런가 하- 하다가도 정말 우리가 뭘 해야 될 때 특별히 별로 유의미하지도 않은 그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사람들이 정작 이걸 막 depth 있게 진짜 열심히 책임지고 해줘야 되는 부분에서는 되게 허술한 경우들이 또 오히려 왕왕 있어가지고, 왜냐하면 본인은 이제 구름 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땅 위에서 이렇게 막 진흙 묻히면서 해야 하는 일을 그 흥미가 없는 거야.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이제 누군가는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따지고 보면은 본인 몫을 일 인분 하는 건데 그거 하기를 사실 거부하는 거지. 자기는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게 그걸 맞닥뜨리기가 좀 무서운 거 아닌가. 왜냐면 자기는 되게 뛰어난 초월적인 존재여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인간으로서 내가 막 하다 보면 당연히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아,
근데 그런 나의 모습을 맞닥뜨리기가 쉽지 않아요.
아,
이십 대 초반까지는 그게 좀 유지가 됐어요. 왜냐하면 다들 똑똑하니 이제 공부를 잘해서 이제 막 수능 잘 보고 이렇게 좋은 학교에 왔다고 하면 그 안에서 이제 뭔가 그 자기가 만든 그 세계관을 사람들한테 이제 설득을 시킬 수 있는 게 이십 대 초중반까지는 되는 것 같았는데, 네, 걔가 특별히 뜨- 뛰어난 부분이 있는 건 맞아, 어떤 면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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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들 순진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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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뭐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소식이 뜸해지기 전에 그 각각의 사람들이 다들 좀 약간 뭐 그렇게 말로가 좋지는 않은? 그러니까 뭐 아주 뭐 큰 문제가 생긴 건 아닌데 생각했던 정도의, 예, 제가 생각했던 친구면 정도의 이십 대 초반의 모습이면 이미 막 되게 지금 한강을 뛰어넘는 그 정도 됐어야 되거든요.
음. 아, 그 나르시시스트들이요? 예, 형이 생각한 떠오르는 떠오르는 음.
뭐 그렇지 않고 또 예컨대 법 공부하는 친구도 있었는데 그 친구도 이미 뭐 거의 약간 막 엘리트 코스를 밟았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약간 한국에서 막 그렇게 아주 썩 잘 풀리지 않아서 해외에 가서 뭐 이렇게 하고 또 들었고, 그런 케이스들을 생각했을 때 근데 분명히 제가 되게 반짝반짝하는 모습을 보긴 했었거든요.
음. 갔어야 되는. 음,
근데 그게 이제 뭐 그만큼의 어떤 노력이나 어떤 노동이 뒷받침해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뭔가 결실을 맺을 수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게 그게 근데 그냥 단순히 어떤 그런 사람들이 본인의 말로가 좀 안 좋다 이런 문제만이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이렇게 내 주변에서 뭔가 같이 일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같이 만나게 되거나 할 때 저는 그 사람의 내재되어 있는 그런 특성이 언젠가는 발현돼 서 굉장히 뭐 업무적으로든 인간관계적으로든 뭔가 문제를 일으키는 상황이 오더라고요.
음,
그게 예, 예.
아, 그, 오죠, 오죠.
나르시시스트들이 또 어떤 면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잘 숨기고 사는 경우들도 많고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좀 세련돼 보이고 자신감 넘쳐 보이고 이런 사람들도 많으니까 사실 어찌 보면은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점점 뭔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캄 다운 돼 있는 <laughs> 스타일들을 곁에 두게 되더라고요. 예.
제가 사- 그러고 나서 이제 사회에서 또 맞닥뜨리는 이제 뭐 좀 나르시시스트적인 사람들은 좀 그렇게 저는 느껴졌어요.
음.
그 다른 타인을 좀 같이 살아가는 인- 인격체로 좀 생각한다기보다는 그게 티는 잘 안 나는데 자기 어떤 목적을 달성할 때 필요한 어떤 수단적인 의미로 좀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음. 음, 심지어 그 사람을 도와줄 때조차도.
어, 그- 그게 되게 뭔가 어떤 계산이 있고 누구나 좀 그런 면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도와주는 내가 뭐 되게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큰 어떤 히든 어젠다가 있어서 이제 그걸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고 그런 게 나르시시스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했고요.
어, 음, 어, 어, 어. 음,
그런 건 뭐 어떨 것 같아요? 원래 우리가 나르시시스트 하면 막 이제 거울 보면서 난 너무 잘생겼어, 너무 예뻐 막 이거를 좀 생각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걸, 예, 직관적으로는.
어렸을 때는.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공주병, 도끼병 뭐 약간 이런 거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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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왕자병 그런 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뭐 어떤 맥락에서는 맞다 있을 수 있나?
그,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아까 얘기했던 뭐 그런 다른 사람에 대한 공격은 이렇게 하면서 나에 대한 자그마한 공격도 용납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게 이성관계 맥락에서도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남의 외모 엄청 품평하고 왜 이성들 막 모여있는 자리에서도 그런 거 쉽게 얘기하고 막 이러는데 자기에 대해서 뭔가 조금 뭔가 외모라든지 아니면은 이성으로서의 매력에 대해서 그런 게 별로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조금 누가 얘기를 하면은 완전히 발짝 버튼을 해서 막 손절치고 이런 애들도 <laughs> 있잖아요.
음, 하면은 아, 네네.
도끼병이랑 뭐 공주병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그게 메타인지가 너무 안 되는 도끼병과 공주병은 좀 나르시시스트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약간 좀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그냥 아, 쟤 뭐 도끼병이다 이렇게 하는 정도는 사실은 뭐 귀여운 수준일 수 있는데 누구나 좀 그런 면이 있고 근데 이제 그걸 좀 넘어서는 경우들 있잖아요.
아, 아. 곁에 못 두죠. 네, 동성이라도.
어, 저는 그거 애청자는 아닌데 그 뭐 발레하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
누구요?
그 프로그램 이름 뭐죠? 나는 솔로 맞나?
아, 나는 솔로. 어, 어, 어.
에, 그런 데서 뭐 이렇게 자기소개 같은 거 할 때 뭐 이렇게 장기 같은 걸 하는 것들 장면을 보면 본인한테 되게 취해 있는, 심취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사람도 좀 있어요.
저는 이제 그런 짤만 보통 보는데, 와,
본인이 이 세상에는 없는 되게 유일무이한 매력을 가진 아주 독특한 존재고 이게 이성한테 어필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아주 강력한 <laughs> 자신감을 가진 경우들이 왕왕 있더라고요.
네. 음,
완전 리얼 연애 프로그램이잖아요.
어,
그러면서 그걸 계속 어필하는데 가끔 그게 이제 선을 좀 넘으면은 상대방이 보기에 어, 뭐지 도대체? 이렇게 하게 되는.
아, 약간 귀여운 수준 이제 넘어서면, 그죠?
하여간 말하다 보면 특정 인물을 <laughs> 지목하게 될 것 같은데.
음, 주목 좀 하세요.
근데 듣다 보니까 나도 좀 나르시시스트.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 애사비 먹고 네, 정신 차리세요.
나르시시스트는 가까이 두지 않는 걸로 하시죠.
네.